안녕하세요, gardenhong입니다. 제 텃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제 텃밭에 한 15가지 종류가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사실은 여름보다 지금 11월 달이 더 풍성하답니다. 그래서 완전히 텃밭이 완전히 파릇파릇해요. 한여름에보다 더 파릇파릇합니다. 그래서 제 텃밭 한 가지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을 드릴게요. 요건 청경채예요. 청경채 제가 10월 달에 뿌려 가지고 지금 이만큼 컸습니다. 오늘도 청경채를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사이사이에 상추가 보이시죠? 청경채를 다 수확하고 나면은 이제 상추만 남겠죠? 그러면 이 상추를 터널식으로 비닐하우스를 세워 가지고 겨우내 상추도 또 수확해서 먹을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시간차적으로다가 이렇게 심게 되면은요, 보통 보면 하나 수확하면은 텅텅 빌 경우가 많잖아요, 밭이. 근데 우리는 청경채 하나 뽑아 볼게요. 청경채가 엄청 튼튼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청경채를 다 수확을 하고 나면 빈 밭이 아니라 이제는 상추밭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또 사이사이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심어 놓게 되면은 밭을 놀리지 않고 계속 심어 먹을 수가 있어요. 놀리지 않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밭에는 빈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. 밭도 그냥 씨앗 남았길래 뿌렸더니 이렇게 났어요. 그 다음에 이 상추는 한 한 달 반 정도에 심은 건데 이 상추는 지금 현재 수확을 해서 먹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황금배추인데 통이 아주 잘 안 왔습니다. 이것도 봄동이에요. 봄동 줄뿌림을 했는데 거의 100% 발화를 했습니다. 봄동도 오늘 솎을 겁니다. 솎아서 봄동 겉절이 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건 제가 2주 전에 영상 올렸죠. 왼쪽에는 쪽파죠. 쪽파 심었는데 다 싹이 났습니다. 100% 싹이 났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마늘, 마늘도 싹이 다 났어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월동 시금치, 월동 시금치도 싹이 많이 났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월동 시금치 봄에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 마늘인데요. 왼쪽에는 크고 오른쪽에는 작지요. 왼쪽에는 이틀 동안 물에 담갔다 심은 마늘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물에 안 담그고 심은 마늘이에요. 이 발화 속도가 이렇게 틀려요. 그래서 마늘을 좀 빨리 발화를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물에 한 이틀 동안 담갔다 심게 되면 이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또 마늘을 물에 담가서 심을 때는 한 하루에 한두 번씩 물을 갈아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빨리 싹을 틔우고 싶으면 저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것도 황금배추. 이 황금배추는 제가 가운데 고랑을 냈었잖아요. 이런 식으로 가운데 고랑에다가 물과 추비를 한꺼번에 해서 키웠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이거 괜찮은 방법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두 줄로 해서. 그다음에 고구마. 고구마를 왜 아직까지 수확을 안 했냐 이렇게 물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고구마 7월 달에 심었습니다. 그래서 11월 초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고구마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7월 달에 심었는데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. 요거는 양파예요. 양파 심은 지 일주일 됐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됐는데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양파 심은 지 일주일 됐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것도 황금배추예요. 통이 아주 잘 안았어요. 아주 단단한데, 근데 우리가 한 11월 말에 할 거니까 아직도 한 20여일 더 키워야 됩니다. 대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죠. 예, 무는 제가 무를 뿌리고 씨앗을 뿌리고 2주가 됐는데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씨앗을 파봤더니 너무 가물어 가지고 흙도 물기가 하나도 없고 무 씨앗도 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 이거 3번 뿌렸어요. 하도 안 나와서 또 옆집 사장님이 한 번 더 뿌리셨대요. 그래서 뿌리고 물을 한번 주고 비가 오니까 싹이 텄어요. 그래서 늦게 발화가 됐는데도 무가 좀 잘 자랐네요. 그래서 이게 중간중간에 빈 부분에 제가 또 청경채 씨앗을 뿌렸잖아요. 예, 요거는 저는 양배추죠. 양배추 무농약으로 키웠어요. 100% 화학 비료를 안 쓰게 되면 100% 유기농인데, 화학 비료만 쓰고 약은 한 번도 안 줬어요. 그래서 망사를 씌워서 했는데 너무 잘 됐어요. 벌레 하나도 없고요. 너무 잘 컸습니다. 그래서 망은 걷어냈어요. 걷어내고 저는 다 수확하는 게 아니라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따서 먹습니다. 여기 또 상추가 있고요. 지금 반대쪽에서도 마늘 봐도 잘 났죠. 봄동, 예. 배추, 배추도 잘 됐고요. 배추도 진딧물 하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노균병 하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무름병 하나인가 왔어요. 하나인가 온 거, 그건 뽑아서 버렸습니다. 그리고 아직 건강하게 배추 잘 자라주고 있어요.
예, 봄동 보세요. 아니 저기 청경채 보세요. 제가 일주일 전에 이거 배추 모종을 갖다가 청경채 사이사이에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예, 그래서 흙이 딱딱하니까 호미로다가 흙을 몇 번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부드럽게 만들어 준 다음에, 예, 이렇게 상추 모종을 사이사이에 4개씩 꼽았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심게 되면은 좀 전에도 말씀했듯이 청경채 다 수확하고 나면 상추만 남겠죠. 그 상추 또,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밭을 안 놀려요. 그래서 이건 이제 수확하게 되면은 뭐 심어야지 하면은 그걸 미리 심어요. 미리 심어서 사실 뭐 이렇게 수비 같은 것만 제때 하면 뭐 웬만한 작물 같은 경우는 밭을 이렇게 안 갈아도 잘 자랍니다. 영양분 공급 제때 하고 물 제때 관수하고 하면 잘 자랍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심게 되면은 뭐 하나 수확하면은 밭이 텅텅 비잖아요. 그 비는 거 없이 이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심게 되면은 계속 또 밭을 놀리지 않고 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한번, 예, 이제 청경채를 한번 수확을 한번, 아, 수확이 아니라 솎아야 될 것 같아요. 또 큰 것도 뽑아내야지 또 옆에 또 사이사이에 또 작은 것들이 또 자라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 옆에는 또 뒷집 사모님이 또 열심히 봄동 솎아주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청경채를 뽑아 보겠습니다. 뽑는 게 아니라 그냥 솎는 거죠. 이렇게 엄청 싱싱합니다. 청경채도 보통 우리가 이제는 샤브샤브 먹으러 가게 되면 청경채 많이 넣어서 먹잖아요. 보통 뭐 그렇게 먹든가 아니면 뭐 좀 저기 하시면 뭐 샐러드에서 드시든가 그러시는데, 저희는 청경채를 가을마다 이렇게 심어요. 가을마다 심게 되면은 청경채 겉절이 해 먹으면 상당히 맛있어요. 이게 아삭아삭한 그 식감이 양배추보다 더 아삭하고요. 그 다음에 봄동보다 더 아삭해요. 정말로 아삭합니다. 그래서 뭐 청경채로다가 겉절이 한번 해 드시면은 또 색다른 또 매력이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청경채를 수확합니다. 이렇게 청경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뽑아 먹게 되면은 청경채가 그냥 다 뽑아져요. 그러면 이제는 상추만 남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상추만 또 이제 터널식으로 더 추워지면 터널식으로 이제 비닐하우스 세워 가지고 상추 또 겨우내 또 따서 먹으면 되죠. 이런 식으로 밭을 놀리지 않고, 또 옆에 있는 또 봄동 열심히 또 솎아주고 계시잖아요. 이렇게 봄동 사이사이에 봄동도 한 세네 번 솎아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세네 번 솎아 먹게 되면 나중에 정말로 이제는 그 봄에 자랄 거 한 줄에 딱 세 포기씩만 남기고 다 솎아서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씨앗을 많이 뿌린 겁니다.
지금 이게 지금 다 솎았어요. 듬성듬성하죠? 요거 한 두 번 정도 더 섞어 먹으면 지금 청경채 사이사이에 작은 거 있죠? 작은 것도 일주일 있으면 또 이만큼 커져요. 그러면 다 솎아 먹으면 저는 상추만 남게 되죠. 이런 식으로 텃밭 놀리지 않고 계속 심게 되면은, 이건 이제 봄동이죠? 일단은 중간중간 이렇게 뽑습니다. 왜냐면은 그 한 줄에 3개만 남길 거예요. 나중에 최종적으로 한 줄에 3개만 남길 건데, 일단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뭉텅이 뭉텅이 뽑습니다. 예. 쉽게 쉽게 솎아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나중에 더 세밀하게 한 번 더 솎아주시면, 예, 봄동 솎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처음에 이런 식으로 솎아요. 그냥. 저기 그 뒷집 사모님은 하나하나 다 솎고 계세요. 원래 그게 정석이에요. 근데 남자들 그렇잖아요. 그냥 대충대충 그냥 빠리빠리. 예. 이렇게 한번 듬성듬성 솎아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솎아서 나옵니다. 사실은 그 사모님한테 한 소리 들었어요. 그렇게 솎는 사람이 어딨냐고. 그래서 <laughs> 다시 한번 솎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이제는 봄동 이런 식으로 솎아 먹게 되면은 봄동을 한 3번 정도는 솎아 먹어요. 겨울 오기 전에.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는 남는 거 가지고 이제는 겨울을 나서 봄에 이제 정말로 진짜 봄동을 먹는 거죠.
우리 그것 좀 내년에 저거 우리 그것 좀 내년에 할 때 그 월남 베트남 감자인지 뭐 그것 좀 구해줘요.
뭐? <laughs> 아, 히카마?
우리 얘 오빠가 한 30개만 해달래.
알겠습니다.
그래서 내가 산다 그랬더니 알았다고.
알겠습니다.
우리가 당이 있는데 그거 먹어도 당이 똑 떨어진대.
그 당에 되게 좋아요.
그러니까 박스에 먹었어.
예.
그때 주고 간 거. 근데 얘 아빠가 너무 좋다고 좀 어디서 구하는지 말해라.
히카마를 수확해서 몇 개 드렸더니 상당히 좋으셨나 봐요. 그래서 그 히카마 좀 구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gardenhong이었습니다.